순정 어라운드뷰 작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차들은 비단 이 기능뿐만 아니라 몇가지 주차보조 시스템이 패키지로 모두 설치되는데요. 작업 내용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더 뉴 쏘렌토가 팬텀 튜닝을 방문했습니다. 전면 그릴 쪽을 보니 카메라가 안 보입니다. 이런 어라운드뷰 기능이 없는 것입니다. 주차보조 시스템 자체가 없다고 봐야 하죠. 현재는 후방 카메라 하나만 덜렁 있는 상태. 과거에 비해서 화질도 좋아지고 기능이 많이 개선됐지만 서라운드뷰 모니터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주차거리 경고도 전방 센서, 후방 센서가 작동을 하는 것이 보이는데요. 측방까지 커버가 됩니다. 잠시 후 어떻게 바뀌나 살펴보시죠. 우선 전방 카메라부터 달았습니다. 그릴 상단으로 순정 카메라가 새로 설치된 것이 보이네요. 사이드 카메라는 당연히 미러 하단에 위치하고요. 좌우 운전석 조수석 모두 바꿔서 사이드캠 두 개가 장착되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의 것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범퍼 사이드에는 초음파 센서가 추가로 장착됩니다. 측방 주차거리 경고 및 원격 주차 기능에서 사용하는 측면을 감지하는 용도입니다. 주차보조 시스템 내용을 모조리 설치해야 해서 함께 시공해야 하는 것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통합 주차보조 모듈로 어라운드뷰가 구현됩니다. 이 거대한 모듈 안에 주차보조 관련된 기능들이 모조리 통합되어 있고 하나라도 잘못되면 에러가 뜨니까 모두 설치해야 합니다. 다행인 건 체감상 가격 차이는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짠! 이렇게 어라운드뷰 화면이 나왔어요. 선명하고 밝고 넓고 이제는 순정의 성능을 사제가 도저히 못 따라오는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마지막 공정으로 순정 전용 보정판으로 카메라 보정을 해주면 됩니다. 바닥에 보정 타겟을 깔고 십자가를 잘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완성된 화면을 보실까요? 우선 후진하면 후방 카메라 플러스 top view로 기본 화면이 나오고요. 핸들 조향에 따른 주차선도 돌아갑니다. 기어를 뒤로 변속하면 자동으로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앞범퍼만 크게 보는 화면으로 전방 카메라 화면을 전환할 수 있고요. 전측방 휀다 쪽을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만 크게 볼 수도 있는데요. 앞에 장애물이 많은 곳을 지날 때는 이런 와이드 샷이 유용할 것입니다. 여기는 후방 범퍼를 크게 보는 화면이고요. 후측방 휀다 부분을 집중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와이드 샷. 정말 넓은 화각이네요. 그리고 요즘 차답게 쓰리디 모드도 지원됩니다. 여기는 터치식이어서 손가락으로 차를 휙휙 돌리면 됩니다. 차 주변으로 사물이 보여지니까 신기한 기술인데요. 공간을 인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소한 카메라 설정도 가능하고요.
많이들 찾으시는 기능 중 하나는 바로 후측방 모니터입니다. 방향지시등을 켜면 그쪽 방향의 카메라 화면을 띄워줍니다. 좌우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과 함께 사각지대 사고를 예방하는 좋은 기능입니다. 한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줄여서 원격 주차 기능도 잘 구현되었습니다. 카메라 버튼을 한번 살짝 누르면 어라운드뷰 화면이 켜지고 길게 누르면 원격 주차입니다. 친절하게 작동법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스마트키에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스마트키도 교환이 되고요. 시동 및 전진 후진 버튼이 있는 타입으로 스마트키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마지막으로 측방거리 경고 기능 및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후진할 때 뒤에 고정된 물체에 차가 부딪히려고 하면 스스로 제동하는 좋은 기능이 새로 구현되었답니다. 여기까지가 쏘렌토 페리에 들어가는 주차보조 시스템 패키지 내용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에 장착된 것 그대로고요. 순정이라 여러가지 기능이 동시에 구현돼 만족도도 높은 것이라 하겠습니다.